빨리 파세요.
방 다시 파세요.
다시 팔라고요? 아 정말 귀찮네요.
음.
와,
이런 거 아니, 원래 이런 거 부른 부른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심하네. 어허.
아,
근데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. 아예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거지?
찬이가 부른 거 아니었어?
뭔 소리야? 나 눈파도 안 하는데.
찬이 형이 내가 봤을 때 이거야. 찬이 형이 예수 누나를 꼬셔가지고 하자고 한 거야.
근데 찬이님이 잘못했네. 이거 좀 심했지.
와, 이거 보니까 찬이 형이 impostor야.
야,
아니.
봐봐, 생긴 것 봐.
다
생긴 거 봐.
와, 전에 잘생긴 찬이가 엄청 넘네.
그러네. 일단 바, 바로 투표 열고 죽이자. 일단 빨리 시작해서 모두 음소거 시키는 게 낫겠다.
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워. 나 귀 터질 것 같아. 이거 방송 보는 사람 뭐 어떻게 보는 거야.
빨리 음소거 시키자. 게임 시작해서 이거.
오프닝 찍고 하세요.
맞아, 오프닝, 오프닝, 오프닝.
얼른 자리하고 뭐 하냐고.
오프닝.
발 녹화시는
오프닝 오프닝 하자.
오프닝?
오프닝 현주 씨가.
오프닝 천재 예수 누나. 오프닝 천재 예수 누나 보여줘.
오케이.
내가 하라고? 나 방금 하고 왔어.
음.
와, 야 모두 모두 조용해.
Hi hi.
나 방금 하고 왔다고.
다들 조용해. 예수 누나 하고 싶은 말이 있대.
조용.
다들 집중.
야, 너네 조용히 안 하면 혼나 맞는다 쟤한테.
예순이가 할 말이 있대. 예순이가 할 말이 있대.
오프닝 하고
얘들아 예수 예순이가 할 말이 있대. 집중해줘.
야, 조용해, 조용해.
오프닝 하고 왔다고요. 오늘 <laughs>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 오후 열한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어몽어스입니다.
늦은 시간에
예수님, 팬이에요.
뭐야? 어,
뭐야, 바로 시작해요?
너 센스 있네.
게임 볼륨을 안 켰네요? 아 근데 나 이거 어몽어스 너무 오랜만에 해봐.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일단 다운로드 받아요. <laughs> 어머나! 어? 가야 돼! 죽진 않겠지? 처음부터.
아니 벌써?
뭐야?
죽었어요!
벌써?
죽었어요! 제가 발견했어요!
어디?
제가 발견했어요!
아이고.
어디 어디?
아니 그 있잖아, 식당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길 있잖아.
어?
그 식, 그 중앙 식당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바로 중앙 길에 시체가 바로 있었어.
네.
그러니까 아.
어? 아닌데? 나 거기로 내려왔는데 없었는데? 어?
아니 있어!
잠깐만.
있어!
아니야, 나도 시체 봤어.
있었다니까!
나도 시체 봤어.
있었어.
시체 봤다잖아요.
어,
연다님 뭐야? 연다님 의심이 돼요.
아니, 아니 나 관리실에서 카드 긁고 내려오면서 나 못 봤는데?
아, 그, 그 뭐지? 관리실이랑 식당이랑 그 통로가 되게 짧게 있잖아요.
아, 그
식당이랑 완전 가깝게 있었어요.
아.
거의 딱 이렇게.
아.
근데 그 지형을 어떻게 아시죠?
우리는 다 알아요. 왜 해봤기 때문에.
맞아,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.
너만 몰라요.
당신 당신만 몰라요.
너만 몰라요.
나만 모르는구나.
예.
와, 예순 해본 적도 없는데 어몽어스 초대 왜 한 거야 그러면?
이거 뭐 본 사람 없죠? 뭐 누구 봤거나 막 그런 거나.
아 근데 나는 공룡 나, 나는 공룡님이랑 같이 있었어.
나 못 봤어, 아예.
공룡이랑
맞아,
전기실 쪽 가고 있었고
어,
전기실 고치고 있었어.
나도 비콘이 봤어.
같이 고치고 있었어.
난 카드실에서 카드 긁고 있었어.
나 그 오른쪽 위에 그 뿅뿅뿅 하는 거 위에 다운로드 받는 거 있잖아. 그 다운로드 받고 있다가 전기 꺼, 꺼져가지고 전기 끄려고 가는 와중에 발견한 거야.
어, 근데 애초에
전기가 꺼졌었어?
음.
전기 꺼지지 않았어? 검, 화면이 검은데?
아, 그래?
근데 뽀드도 왜 전기 끄려고 가는 중이었어?
맞아. 그 시야
이거 거의 임포스터 아니야?
아니 저 아니 화면이 검었잖아. 그래서 전기 끄러 가고 있었다고. 어?
너무 과흥분한 게 누나 약간 좀.
나 아니야. 나 아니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말한 나 아니라고.
거짓말 하지 거짓말하면 몸이 노래져.
아니 내 캐릭터 원래 노랑이잖아.
내가 알아. 누나야.
얘들아.
나 알고 있어.
아, 그렇게 떴네.
내가 봤을 때- 아니야, 아니야,
아니 내 캐릭터 원래 노랑이잖아.
음.
내가 봤을 때 연다님이야.
왜?
내가 아니면은 비코님입니다. 저 찍어도 됩니다. 근데 아니면 비코님 꼭 죽여주세요.
어? 너무 당당해.
당당해.
이건 아니야.
당당해서
이건 아니야.
어, 그럼 비콘이 달자.
비콘이.
아, 그렇게 된다고?
이게 뭐 개판이야.
어 왜 이야기가 그렇게 이렇게 그렇게 이어지지?
그럴까?
아니, 없으니까 그냥 스킵하자.
여기 마녀 사냥 오지네.
스킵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뭐 없잖아.
어? 어?
뭐 확실한.
비콘이 형 죽을 각 되니까.
어, 잠깐만.
어? 왜 갑자기 자기가 몰리니까?
비콘이 형.
어?
비콘이 형 가나? 비콘이 형 안녕.
나 안 돼. 나, 나 시민이야 얘들아. 왜 그래?
시민이야?
나뽀 나뽀님 찍었는데.
아니에요. 연다님 잘못 찍으신 거예요. 저 정말 아니에요.
배신을 해? 아니 너 이 녀석.
어.
예예.
어, 내가 방금 자영이랑 계속 같이 있었었다고.
어 진짜?
다.
누나 오 초 남았어 근데.
어떻게 얘기한다고?
이거 진짜 보내네.
아니, 아니 첫 판이니까 그럴 수 있지. 일단은 여기 있었거든 여기. 아니 근데 제 생각은요 여러분들, 제가 거의 뒤늦게 갔잖아요. 그래서 아마 자영 가장 뒤늦게 간 사람이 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가장 뒤늦게 간 사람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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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랑 찬이 있어요. 블루랑 찬이. 나 전기실 퀘스트 있으니까 전기실 퀘스트 해야 되겠다.
어머나 깜짝이야.
님들.
네.
에? 님들 제가 신고했어요.
네, 왜요?
왜요?
찬이 형 아니면 쁘허 누나입니다.
왜요?
야,
왜요?
제가 왜냐하면은 전기실에서 둘 다 계속 불을 꺼요.
응. 아니야, 나, 나
아니야, 나 킬러 야!
계속 반대로 둘이
나는 나는 너 의심했어. 너가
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아까 여기서 증거 하나 더 있습니다.
뭐죠?
쁘허 누나 구라치면 몸이 노래져요.
아니야, 아니라고!
진짜 쁘허 누나 보내야 됩니다.
야, 나 아니라고! 억울하네. 야, 김블루. 야, 잠깐만.
쁘허 누나 몸이 노래.
아니 근데 지금 쁘허 캐릭터를 보면 누가 봐도 누렇게 뜨긴 했어.
그치. 누렇게 떴다니까.
야, 내 말 들어봐.
일단 전기실
내 말 들어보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음.
김블루 너 아까 전부터 계속 몰아가 너냐?
아니, 누나가 impostor가 아니면 절 죽이십시오.
너냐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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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알았어.
변호합니다.
블루는 지금 빨리 퇴근하 빨리 퇴근하려고 저러는 거야.
맞고라. 투표해 주십시오 모두.
야!
저를 믿으십시오.
빨리 퇴근하려고.
저 투표합니다.
너 빨리
쁘허 누나.
블루 고의 트롤하는
거의 트롤하는 거지?
이건
너.
아니 근데 내가 아까 의심 가긴 했어.
아니.
자영이랑 내가 계속 같이 있다가 잠깐 헤어졌는데 죽였다고 그 시체를 보는 게 좀 이상하긴 했거든.
아, 그리고- 토끼 누나는 확실입니다.
나?
어.
나? 나, 나 진짜 아니에요.
토끼 누나
잠깐만,
아니, 나 진짜 아니야. 나
혹시 누구라고?
쁘허 누나 죽여야 됩니다.
아니, 진짜 많은 거 아니에요?
나는 감정 믿어.
여러분들 목이 날아가게 생겼어요 지금. 누나 저를 믿고 쁘허 누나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 아니라고.
제가 증인이 되어드리겠습니다.
나 아니라고. 나 진짜 억울해.
그래 그래 이거야.
그 누군데?
김민영 형 나를 믿어.
야, 김블루 믿으면 망한다.
아,
저 긴파란 거짓말쟁이.
아니 나를 왜 못 믿지?
김블루 믿으면 망한다.
나를 뭐지?
아 지금 지금 쁘허 목소리도 누렇게 뜨긴 했어.
아니 뭘 누렇게 아니
맞지. 아니 나중에 나 찍는 것 봐.
이걸 진짜 달아?
에헤 라디야.
잘 가.
가만 안 둬. 이 나쁜 인간들. 나를 나를 보내버리다니. 내가 지켜보고 있다 이 사람들. 가만두지 않겠어. 음. 오, 가뒀어, 가뒀어. <gasps> 뭐야? 누구야? 창이네. 창이 요 녀석이네. 가두고 죽였네. 들켰다, 들켰다, 들켰다.
뭐야?
들켰다.
오 처음으로 사람이 아니 블루님이 죽었잖아.
야 그냥 리포 버튼 리포 버튼 이런 곳에 그냥 눌렀는데 바로 신고됐어.
어 이거 연다님이 좀 의심이 가는데.
아니야. 야 잠깐만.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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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전기실에 전기실에 네 명 있었거든. 근데 한 명이 빠졌잖아 왼쪽으로. 그때 그분 누구예요?
무슨 색이었는데요?
전기실에서 왼쪽으로 아, 누구지?
무슨 색이었는데?
아씨, 그 전기실에 네 명 있었잖아. 나랑 김블루랑 한 명, 두 명 더 있었어.
나.
어, 거기에 또 한 명 있지 않았어요? 나 말고 김블루 말고 님 말고.
일단 나 나랑 공룡인 아닌데?
맞아. 위에 있었어.
공룡 공룡 씨는 무조건 아닌 게 내가 방금 퀘스트를 하는 걸 봤어.
어, 위에 있었어.
감동 나 못 보고 간 줄 알고 되게 뭐라 하려 했는데.
난 안 뭉쳐 있다가 마지막에 전기실에 혼자 갔는데.
네. 올라오는 거 봤어.
음.
근데 확실한 건 impostor가 좀 눈치가 없어. 퇴근하고 싶어하는 블루를 먼저 죽이면 어떡해? 아이 그 눈치가
아, 창고 들어갔던 사람, 아 인원이 기억 안 나는데, 아 분명 그 창고 문 닫혔을 때 그 두 명 있었을 때, 아 그 인원이 뭐
아니 이렇게 아, 본 사람 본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나라고 하면 뭐, 그럼 나도 확실이야
누가 맞아?
나도 말 알아.
그러면.
나도 확실하! 나도 확실하다!
내가 했던 게 확시 미션인 것 같아.
공룡 씨랑 나랑 같이 있었으므로 우리도 확실하다.
사람들아, 그게 아니라고, 지금. 저 그게 아니라고.
맞다.
전기실에 네 명이 있었는데 나랑 한 사람이 왼쪽으로 빠졌어.
응.
근데 그 창고 쪽에 김블루랑 누가 있었는데 그 한 명을 내가 모르겠다고.
음.
그러니까 전기실에 같이 갔던 사람 그 네 명 색깔 좀 말해달라고요.
그럼 난 몰라. 난 나랑 공룡이 몰라. 그럼 나머지 넷이네.
맞아. 그러네. 네 명이면
아니 아니 나 나 나 전기실에 마지막에 혼자 갔다니까.
난 근데-
나 같이 없었어.
저 전기실에 없었어요. 저.
응.
에?
저 혼자 다녔어요.
뭐 아무도 없었대. 아 인포가 구라치는 걸 수도 있겠다 이거.
어.
혼자 다녔다고?
나 확시 미션 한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너 본선 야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어 확시 미션 혼자 하면.
나밖에 못 봤어. <laughs> 아니 내가 하, 미션하고서
아 근데 진짜 나랑 나랑 공룡이는 지금 확실해. 밑에랑 완전히 달라.
응.
알고 보니 둘이 impostor일 수도.
그러니까.
아니야, 공룡 씨는 절대 아니야. 내가 퀘스트라는 거 봤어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야, 오케이.
할 수 없는 퀘스트가 이렇게 지 올라왔어.
오케이. 감성 추리로 간다 이거지. 그렇다면 난 연다님을 모르겠어.
나 연다님 같아.
왜냐면 시작 전에 시작 전에 그렇게 수줍어하시던 연다님이 지금 엄청 의견을 피력하고
야, 나 아니면 저 사람 달아. 나 아니면 저 사람 달아. 난 자신 있어. 나 아니면 저 사람 달아.
그렇게 수줍어하시더니 갑자기 여기서 네 명이 몰려 있었다 알아서 하면서 막 갑자기 열변을 토하고 있단 말이야.
나 아니면 저 사람 달아.
잠깐만! 나, 나, 나 잠깐만! 와, 이- 이게 말이 돼? 아니 이게
뭐야?
대박!
아, 나이스 나이스. 잡았다 잡았다. 한 명 잡았어. 나이스. 찬이랑 빅민이네. 찬빅민이네. 일단 난 퀘스트 깨. 오... 오케이, 나 다 깼다. 이제 구경하자. 여기. 어, 안 돼요. 도망쳐요. 휴. 어, 이거 따라가는 거, 따라가는 거. 고민하지? 고민하지? 헉! 언니! 언니, 이거 못 봤어! 언니! 언니! 언니!
헐. 어? 언니, 언니! 언니! 안 돼, 언니! 언니, 영영영.
어허. 자, 다들 어디 있었는지 브리핑 한번 해보시죠.
어. 어? 저희 세 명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?
이런 싸!
이거는 큰일 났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진짜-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
채널.
응.
내가 그 씨씨티비 보고 있었거든요?
응.
응.
씨씨티비 보고 있었는데 반대편에 그게 있어.
응.
네.
아 미안해요. 나 거짓말을 못 하겠어요.
이상 피해자.
사장님, 내가 예수님이랑 공룡님이랑 셋이서 이렇게 모여 있었어. <laughs> 어,
아니
뭐야?
이거 어쩔 수 없다.
나 임포스터였군.
아니
우리 감성출이 너무 입을 털려고 했어.
어,
케블로는 트롤이야.
아, 잘 가.
왜 저렇게 못할까 저렇게.
물론 사람 죽이지 마.
진짜
그리고
아!
아, 이겼다.
방금 인포가 한 명 더 있었다 생각하면 돼. 맘 편하게.
아니 연만님
아니,
블루님이 트롤하긴 했지.
나 어떻게 찾았노?
나 이제 노란색 안 할 거야.
맞추긴 했잖아,
나 이제 노란색 안 할 거야.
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연나님이 나 죽이긴 했어 블루랑.
아니, 쁘허 누나 아니면 찬이 형이라 했잖아. 근데 진짜 찬이 형.